안녕하십니까. 전기 분야를 담당하는 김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6년 1회 전기 산업기사 문제, 우리가 A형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A형. 공사도 마찬가지 뭐 A형을 하시든가 또 뭐 공사에 있는 문제, 전기응용하고 자기학은 빼놓고 다 똑같은 문제들로 순서만 바꿔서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면 되고, 또 자료실에 문제하고 풀이가 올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걸 참고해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길게 푸는 것보다는 결론 답을 이용해서 우리 하는 방향으로 하죠. 첫 번째 전기자기학입니다. 전기자기학. 자, 1번입니다. 자, 우리가 유전율 입실론 1, 입실론 2보다 큽니다. 그래서 유전체 경계면에서 전개가 수직으로 입사할 때는 우리가 전속 밀도를 이용해야 되죠. 전속 밀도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입사할 때 경계면에 작용하는 힘과 방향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이거 바로 이제 1번이죠. 1번에. 그리고 유전율이 큰 쪽에서 적은 쪽으로 작용을 하죠. 큰 쪽에서 그 입실론 1에서 입실론 2로 작용을 하고 할 때 전속 밀도에 대한 조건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죠? 그래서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풀이 과정에 해설 부분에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속 밀도가 0.5인 균일한 자장내에 반지름 10cm, 건수가 1000인 원형 코일이 매분 1800회전 할 때 이 코일의 저항이 105옴인 경우 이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최대값은 얼마냐. 이때 우리가 기전력은 E는 마이너스 N에 DT에 D파이. 이때 파이 대신에 우리가 뭐가 들어가냐면은 파이 M에 파이 최대값 사인 오메가 T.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결과 나타내는 마이너스 N에 오메가에 우리가 BS의 코사인 오메가 T로 할 때, 그때 이제 야가 최대값이 되죠. 야가 최대값 EM이 됩니다. 자, 그때 우리가 IM을 구해야 되는, IM은 R의 EM으로 하면 되죠. R의 EM. 그래서 요 EM을 먼저 이제 구해야 된다. 전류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자, 이때 요 EM은 요 건수가 지금 요거 N이 지금 오메가고 N 2파이 F, 2파이 F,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여기 면적이죠. 면적은 요거 원형코일 파이 R이 자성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죠? 여기에 건수가 1000이 들어가야 되고, 요 60Hz가 들어가고, 60Hz가 들어가고, 60, 아니, 좀 뭡니까? 이게 주파수는 RPM이 나왔으니까 60에 1800이 되죠. 1800. 그 다음 자속 밀도는 우리가 0.5죠. 그 다음에 파이 R에서 R이 요거 10cm가 0.1에 자성하면 되죠. 0.1에 자성. R이 예, 0.1에 자성하면 되겠습니다. 매분 1800회니까 요거 60분에 1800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예, 반지름이 10cm니까 0.1이다. 그죠? 0.1의 자승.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하면 계산값이 얼마나 나오냐면 2985가 나옵니다. 그럼 결국은 저항이 지금 <clears throat> 100옴이죠. 100에다가 최대값, 전압의 최대값 2958이죠. 2958. 2958 하면은 여기 29.58, 예, 암페어가 되죠. 그래서 약 29.6, 29.6. 예, 그래서 예, 3번이 되고, 자, 3번에는 자, 우주선 중에서 10의 20 electron volt의 정전 에너지를 가진 하전 입자가 있다고 할 때 이 에너지는 몇 줄이냐? 자, electron volt예요. Electron volt는 이거 전자의 전하량이죠. 전자의 전하량. 이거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곱하기 여기 되는 거. 볼트가 이거 10의 20승이죠. 이거 이렇게 곱해버리면 됩니다. 그럼 얼마 나오냐? 예, 16줄 나옵니다. 16줄. 예, 그래서 3번 되죠. 이거는 외워두셔야 되죠. 이거 전자의 전하량. 그 다음에 우리가 4번입니다. 4번에는 코일의 면적을 두 배로 하고 자속 밀도의 주파수를 코일 면적을 또 두 배로 하고 자속 밀도의 하고 주파수도 두 배로 높이면 유기기전력의 최대값은 얼마 돼요? 이거 최대값은 다른 데 보지 마. 이거 가지고 그대로 내면 됩니다. 최대값. 여기 유기기전력이죠. 기전력은 뭐에 이거 합니까? 요거 그대로 유기기전력 그대로 들어보면은 여기 안에 요거 뭐 있습니까? 2파이 F 있죠. 여기 2파이 F. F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여기 면적이 있죠. 면적에 S에 비례하니까 이거 두 배로 하고 이거 두 배로 해버리면 모두 몇 배가 됩니까? 4배가 되죠. 4배. 그래서 풀이는 여기 있는 나와 있는 이거 똑같은 풀이가 되니까 이걸로 우리가 해버립시다. 그래서 4배가 되니까 4번에는 4가 되죠. 4번에 4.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전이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X의 자승 플러스 Y의 자승에 주어져 있을 때 전하 밀도입니다. 근데 전하 밀도가 쿨럼 per 미터 세제곱이에요. 이거 체적 전하 밀도라는 얘기죠. 체적 전하 밀도. 그 체적 전하 밀도는 우리가 지금 5번에 포아송의 방정식으로 구했죠. 포아송의 방정식. 포아송의 방정식. 이걸로 우리가 구해야 된다. 그죠? 마이너스 입실론 제로의 로가 되죠. 입실론 제로의 로. 자, 이럴 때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은 자, 라운드 x의 자승에 라운드에 x의 자승 플러스 y의 자승. 그죠? 예. 그 다음에 플러스 라운드 y의 자승에 라운드 자승 자승, 예, x의 자승 플러스 y의 자승 이러면 되죠. 요거 제세되는 성분은 없으니까 그대로 생략을 해버리면 되죠. 요거 미분 두 배라는 얘기죠. 요거 2x, y는 할 필요 없죠. 그럼 2. 요거 y에 대해서 미분 두 번 하라는 얘기죠. 2y, 2가 되네요. 그럼 요거 2는 2가 아니고 4죠. 4. 4는 마이너스 입실론 제로의 로니까 요 로를 구하라는 얘기죠. 로는 마이너스 4 입실론 제로. 자, 이게 마이너스 4 입실론 제로. 자, 이게 없으면 뭐 하냐? 여기다가 마이너스 4 곱하기 8.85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넣어가지고 우리가 또 찾아내면 된다. 그죠? 요 찾아내면 얼마냐? 마이너스 35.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 됩니다. 그에 해당되는 게 이제 3번이 되고요. 자, 6번. 6번은 우리가 비오사바르의 법칙을 이용해서, 비오사바르 법칙을 이용하죠. 비오사바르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해석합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미소자계 결과식 가져와야겠다. 결과 A의 자승 플러스 X의 자승이 2분의 3, 3의 IA의 자승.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거 결과를 찾아내거나 아니면 뭐 하냐면은 분자 분모에다가 우리가 A를 곱해줍니다. A를 곱해주면은 2A의 A의 자승 플러스 X의 자승의 2분의 3승의 I의 A의 3승이 되죠. 요 부분이 바로 뭐가 되냐? 요 부분이 바로 사인 3승의 파이 되죠. 그래서 이 2i의 i는 사인 3승의 파이. 이제 요걸 찾아달라는 얘기죠. 요걸 찾아달라는 얘기입니다. 파이든 뭐 파이든 세타든, 예, 세타든, 각은 세타로 되어 있네요. 각은 세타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이걸 이와 같은 이제 우리가 그림 같은 원형 코일에서 이걸 답으로 찾아내거나 또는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이걸 답으로 이제 찾아내거나 하는 문제들이 한 번씩 나오니까 좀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7번입니다. 7번에는 자유공간에 있어서 포인팅 벡터 P라고 할 때, 그럴 때 전개의 세기를 뭐해라, 이 얘기죠. 뭐 여기 보니까 전개의 세기 뭐 2든 뭐 적향 2라고 합시다. 그때 우리가 자기하고 전개의 관계는 입실론 제로의 뮤 제로죠. 이때 포인팅 벡터입니다. 요 포인팅 벡터는 EH다, 그죠? EH. 요때 이제 H, 요 H는 넘겨버리면 왜 됩니까? 요거 서로 반대로 돼버리죠. 뮤 제로에 입실론 제로에 E가 되니까 요걸 여기다 집어넣어버리면은 우리가 뮤 제로에 입실론 제로에 뭐가 됩니까? E의 자승이 되니까 전개를 구하려면 전개의 자승은 이거는 다시 요거 밑으로 야 밑으로 내려가 버리죠. 요 값이 내려가 버리면은 요거 다시 또 어떻게 됩니까? 내려가 버리면은 요거 뮤 제로 입실론 제로의 P가 되죠. P가 되면 요거 다시 또 뭐가 됩니까? 입실론 제로 뮤 제로의 P가 되는 거는 마찬가지죠. 예. 자, 이때 이거 여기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 여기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을 넣어보면 이거 377p가 되죠. 이거 E 자승이니까 결국 E는 그냥 E는 또 377p 이렇게 돼 있다. 그죠? 그래서 해당되는 게 이제 3번이 되겠죠.
지금 7번이고 8번이죠. 8번. 8번에서는 우리가 플러스 점전하, 그 점전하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Q의 점전하 무한 평면상에서 영상전하, 이거 마이너스 Q죠. 마이너스 Q. 기본이. 자, 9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이제 우리가 나눠져 있어요. 그림과 같이 뭐 이렇게 플러스 Q하고 여기 플러스 Q가 이렇게 두 개가 그 D라는 거리만큼 있습니다. 요때 요 어느 임의의 점, 이게 어떤 점에서 우리가 대전된 두 도선이 D 미터 간격으로 평행에 가설되어 있을 때 이 도선에서 전개가 최소가 되는 지점, 요 전개가 최소가 되는 지점이 어디냐? 요 미소점, 요까지 뭐 X라 그럴까요? 여기까지 X다. X 거리. 그럼 요건 D-X가 되겠죠. 요 P점. 요 P점에서의 전개, 예, E는 자, 2파이 입실론 제로의 X에 우리가 P, 참, 요 Q죠, Q. 그래서 뭐 하면 됩니까? 2파이 빼기 하면 되지. 입실론 제로의 D-X의 Q. 요거 되죠. 이거 이제 입실론 2파이 입실론 제로의 Q에서 X분의 1 마이너스 D 마이너스 X분의 1. 1이 여기서 최소가 되기 위해 가지고는 이 전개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dx에 d에 E 해주면 되죠. E 해가 제로를 만들어주면 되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변수가 x가 되는 변수는 이걸로 해주면 되니까 나머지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이것만 가지고 하면 되니까 이거 가지고 한번 x에 대해서 미분해버리면 됩니까? X의 자승 마이너스 d에 d 마이너스 x의 자승분의 1이 되죠. 이거 이 꼴을 관계 넘겨버리면 뭐 됩니까? 분수 분수 없애버리면 넘겨버리면은 x의 자승은 요거 d 마이너스 x의 자승이 되는, 이 자승도 없애버리면 x는 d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여기로 넘어와 버리면 2x equal d가 되니까 x는 d의 거리의 몇 분의 2분의 1 반이 되는 지점이죠. 반이 되는 지점. 그래서 반이 되는 지점이 되니까 이게 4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10번에는 우리가 정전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정전기는 바로 전하가 정지하고 있는 상태, 가장 안정적인 상태이면서 우리가 전계의 에너지, 아까 전하가 전계 에너지 또는 전하 에너지가 가장 최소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1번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11번에 전자 E가, E 쿨롬이 공기 중에 자계 H 내를 H에 대해서 수직 방향으로 V의 속도로 <clears throat> 돌입하였을 때 <clears throat> 받는 힘은 뭐냐? 힘입니다. 전자가 받는 힘 F는 EVB의 사인 세타죠. 이때 이제 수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순수하게 EVB라고 하면 되죠. 요거는 우리가 90도가 돼버리니까, 네, 요거 90이죠. 그럼 사인 90은 1이 돼버리니까. 이때 이제 EVB 요 그래서 EVB가 없네요. 그럼 요거 뭐를 바꿔? 요거. 자, 요거는 다시 EV의 뮤 제로의 H로 바꿔버리면 되죠. 이걸 찾아내면 되니까 이거에 해당되는 게 바로 1번이 여기에 해당이 되네요. 자, 12번은 두께가 D인 판상 유전체 양면 사이에 150V 전압을 가했고 그때 내부에 전계가 3 곱하기 10의 4승이에요. 이때 유전체 두께는 몇 밀리냐? 유전체 두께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V equal ED가 있죠. ED. D는 E분의 V니까 요 V 대신에 150, E 대신에 3 곱하기 10의 4승을 집어넣으면 이거 0.005m가 됩니다. 그럼 요거 5mm죠. 5mm. 5mm 해당되는 거 2번이 되겠습니다. 13번입니다. 비투자율이 뮤 R인 철제 무단 솔레노이드에 있다. 평균 자로의 길이를 L이라 할 때 솔레노이드의 공극을 L0로 만들어 자기장을 원래 두 배를 하려면 얼마만한 공극을 만들면 되느냐 해놨거든요. 자, 이거는 결과만 합시다. 공극이 발생하기 전, 그 다음에 발생 후의 저항값을 우리가 비교를 한 거죠. 비교하니까 이 값이 얼마가 되냐? 요게 1 플러스 뮤 제로의 L에 뮤의 L0 여기 나옵니다. 이때 이제 요 값이 얼마냐 이거죠. 요게 두 배를 했을 때나 바로 2배란 얘기입니다. 이게. 자, 요거는 결과다, 그죠? 결과를 가지고 이쪽에 이제 두 배로 되었을 때 그때에 L0가 얼마냐 이거죠. L0가 얼마냐. 자, 그래서 요걸 넘겨버리면은 결국 뭐가 됩니까? 뮤 제로 L은 뮤의 L0의 1이 되니까 요거 넘겨버리면은 뮤의 L0는 뮤 제로의 L이 되니까, 자, 이거는 뮤 제로 뮤 R L0가 되고 뮤 제로의 L이 되니까 여기 뮤 제로 뮤 제로 없애버리고 L0 L0를 구하면 L0는 뮤 R의 L이 된다, 그죠? 이렇게 크기만한 공극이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겠죠. 해당되는 게 지금 2번이 되네요. 2번이. 예, 14번. 14번은 우리가 이거는 뭐 그대로 14번에는 반지름이 A인 구도체의 전하에 Q 쿨롬의 전하를 줬을 때 구도체 표면에 작용하는 정정 응력입니다. 정정 응력이니까 응력 F는 2분의 1에 입실론 0의 E에 자승이 되니까 요 E 대신에 2분의 1에 입실론 1 자승에 요거 4파이 반지름이 A라니까 A의 자승에 Q 이러면 되죠. Q의 자승. 요거 계산하면, 전체 계산하면은 32파이 자승에 입실론 제로의 A의 자승에 Q의 자승 나옵니다. Q의 자승. 그래서 나오는 게 지금 2번이죠. 2번. 예, 2번 그대로 우리가 써도 되고요. 그리고.